신차에 대한 모든 것을 추적한다!
신차에 대한 모든 것을 추적한다! 안녕하십니까, 신차 추적의 추부장 자, 오늘은 신차 추적을 추부장과 박대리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
박대리입니다.
아, 그동안 최 피디와 같이 진행을 했는데 어, 출연 분량이 얼마 안 나오니까 잘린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신차 추적에서 렌트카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.
국산차를 구입하실 때 많은 고객분들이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게 출고 대기되는 그 기간인데요. 보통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이렇게 뭐 기다려야 되는 상황도 있고, 인기 차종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진짜 몇 개월, 뭐 많게는 일 년까지도 기다려야 되는 이런 차량들도 있어요.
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저희 신차 추적에서 매일매일 빠르게 출고 가능한 리스트가 각 금융사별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신차 추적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차종 색상, 가격, 그 판매 가능한 대수 위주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
부장님, 근데 이 차들은 지금 생산이 되어 있는 차량들인가요?
네. 아, 아닙니다. 이 차들은 몇 개월 전에 렌트사나 금융사 쪽에서 어, 선주문을 넣어놓은 차량이고요. 일, 이 주 내에 출고가 임박한 차를 위주로 어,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네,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요, 쏘나타, G 팔십, 펠리세이드, 쏘렌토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
보겠습니다.
네, 현대 쏘나타입니다. 지금 색상과 옵션 뭐 이런 거는 되게 많지만 간략하게 샘플링한 것으로 이 외에도 다양하게 있습니다. 먼저 쏘나타 프리미엄 모델인데요. 뭐 색상은 녹턴 그레이와 블랙, 차량 가격 이천칠백팔십일만 원, 총 일곱 대 정도 바로 가능하고요. 그리고 화이트 크림에 블랙, 차량 가격은 이천칠백팔십구만 원, 이건 지금 한 대 정도 있고요. 이 외에도 차량들은 무지하게 많습니다.
자, 다음 펠리세이드 삼 점 영 가솔린 선주문 차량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자, 팔 인승 프리스티지 사 도어, 어, 색상은 스틸 그래파이트에 내부 시트는 블랙 시트입니다. 차량 가격은 사천오백십사만 원에 판매 가능한 대수는 한 대가 있습니다. 칠 인승 프리스티지 이 도어입니다. 옵션은 무옵션이고, 어, 스틸 그래파이트의 블랙 시트, 차량가 사천오십구만 원에 출고 가능한 차량은 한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칠 인승 프리스티지 사 도어 문라이트 클라우드의 웜 그레이, 차량가 사천팔백사십오만 원, 출고 가능한 차 한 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타임리스 블랙 웜 그레이 사천팔백사십오만 원에 출고 가능한 차 한 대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화이트 크림의 웜 그레이 사천팔백오십삼만 원에 마찬가지로 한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펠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모델입니다. 칠 인승 프리스티지 이 도어, 어, 색상은 스틸 그래파이트의 블랙, 다시 할게요.
칠 인승 프리스티지 투도어, 색상은 스틸 그래파이트의 블랙 시트, 차량 가격 사천오백삼십오만 원에 판매 가능한 차 두 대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칠 인승 프리스티지, 칠 인승 프리스티지 포도어 화이트 크림의 블랙 시트는 차량가 사천구백이십팔만 원에 일곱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팔 인승 프리스티지 투도어 문라이트 클라우드의 블랙 시트 사천오백오만 원에 판매 가능한 차량 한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, 네, G 팔십은요 지금 이 점 오 사륜 모델과 삼 점 오 사륜 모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옵션은 너무 많으니까 표로 간략하게 생각을 할 거고요. G 팔십 이 점 오 사륜 모델입니다. 색상은 우유니 화이트에 블랙 모노, 차량 가격 육천구백이십만 원에 한 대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마찬가지로 이 점 오 사륜에 비크블랙 블랙 모노로 육천구십만 원 한 대, 이 점 오 사륜 카본 메탈의 블랙 모노 한 대 바로 준비되어 있고요. 삼 점 오 사륜 같은 경우에는 카본 메탈의 블랙 모노 칠천삼백육십만 원이 세 대 바로 가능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삼 점 오 사륜의 우유니 화이트 블랙 모노 칠천백사십만 원 한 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
자, 쏘렌토 이 점 이 디젤 모델입니다. 자, 오 인승 프리스티지 투더블유디 모델이고요. 어, 색상은 스노우 화이트 펄에 내부 시트는 새들 브라운, 차량 가격은 삼천육백오십팔만 원에 판매 가능한 차량은 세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육 인승 노블레스 사륜 모델입니다. 자, 색상은 스노우 화이트 펄에 새들 브라운 사천삼백칠십팔만 원에 출고 가능한 차 한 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, 이상 출고가 임박하거나 수일 내에 받으실 수 있는 차량 제가 소개드렸는데요. 네, 이거 기본적으로 렌트로 진행이 가능하고요. 물론 리스도 가능한 금융사가 있긴 한데요. 이런 부분들은 어, 상담 요청해 주시면 상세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.
어, 장기 렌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어, 보험까지 포함되어 있는 게 렌트카입니다. 어, 사업자나 법인 같은 경우는 연간 천오백만 원의 세제 혜택이 있고요. 그리고 차량 사고 시 자기부담금 삼십만 원만 내시면 사고 처리 가능하고요. 어, 만기 시 인수나 반납이 가능합니다.
이 외에 차량 색상이나 옵션, 견적 등 궁금하신 부분은요, 아래 소개글에 카톡이나 연락처 남겨놓았으니까요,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렌트카 특집으로 빠르게 출고할 수 있는 모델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, 어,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